안녕하세요. 미미한 그녀의 생활 속 한의학. 네, 미미한 그녀입니다. 오늘은 7번째 시간. 자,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하는 음식 어떤 음식이세요? 한식, 중식, 일식? 아니면 단 음식, 뭐 케이크류 좋아하세요? 아니면 육류, 아니면 해산물, 어떤 음식 좋아하시나요? 오늘 점심에는 어떤 음식이 이렇게 땡기시나요? 제가 왜 먹는 음식에 대해서 왜 말씀드리냐면요. 오늘은요, 그 소화와 관련된 육부 중에 하나인 위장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는요, 여러 가지 대상에서 즐거움을 느끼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또 먹는 즐거움도 아주 좀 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맛있는 음식을 또 앞에 있더라도, 구할 수 있더라도 잘 소화시켜야지 우리가 그런 먹는 즐거움을 충분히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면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나요? 아니면 많이 얘기를 해보셨나요? 비위가 좋아. 제가 비위가 약해요. 비위에 거슬린다. 참 비위에 맞다. 저 사람은 참 비위를 잘 맞춰주는 사람이다. 이런 말씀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처럼 비와 위가 같이 다녀요. 왜일까요? 한의학적으로요, 비와 위는 소화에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고요. 소화 작용을 하는 장부입니다. 그래서 비장과 위장이 이렇게 같이 다니는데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제일 먼저 받는 장부가 위예요. 그래서 위에서 첫 번째 소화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음식물의 영양분을 비장으로 보내죠. 자, 비장에서는 그 영양분을 전신으로 공급해줘요. 그래서 서로 어떻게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비와 위는 표리 관계예요. 그래서 부부관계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자, 서로 상대적이지만 서로 밀접해서 같이 상호작용으로 소화에 큰 역할을 하는 장부입니다. 그래서요, 비위가 뭐 좋아 이러면 뭐겠어요? 소화력이 참 좋다. 비위가 약해, 소화력이 약해. 그래서 비위에 거슬려 뭐예요? 먹었는데 막 음식이 막 토할 것 같아요. 위로 올라와요. 네, 거슬리는 거죠. 아니면 또 비위에 참 잘 맞네. 뭐죠? 또 맛있고 음식도 맛있고 내 입맛에 딱딱 맞고 소화도 아주 잘 된다. 이 뜻이에요. 네. 근데 보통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할 때 단지 소화력에 국한되어 있지만은 않아요. 자, 우리가 얘기할 때요. 비위에 거슬려. 왠지 비위 거슬려. 뭐죠? 왠지 기분이 나빠.
응? 내 정서와 내 감정, 내 생각과는 뭔가 틀려. 그렇기 때문에 좀 뭔가 기분이 안 좋고 뭔가 이렇게 좀 껄끄러워. 네, 그럴 때도 그런 말을 하죠. 아니면 저 사람은 참 비위를 잘 맞춰줘. 그럼 뭐예요? 저 사람은 내 비위를 참 잘 맞춰줘. 어떤 사람일까요? 내 생각을 잘 들어주고, 내 생각을 좀 맞춰주고, 내 감정, 내 뭐 이렇게 정서에도 좀 잘 맞고, 좀 공감해주고, 이럴 경우 저 사람은 참 내 비위를 잘 맞춰줘. 아니면 어떤 경우도 있잖아요. 좀 비위 좀 잘 맞춰서 어떻게 좀 잘 해봐 이러잖아요. 좀 저분 기분 좀 맞춰드려. 이 뜻이잖아요. 저 사람 기분을 좋게. 그래서 비위에 관련해서는 정서적으로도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한의학적으로도 보면 어떤 이 환경, 소화력도 있지만 어떤 환경, 나에게 주어진 환경, 나에게 다가온 사람, 나에게 주어진 일, 이런 것들을 다 내가 비위가 좋아서 잘 흡수하고 잘 소화시켜서 내 것으로 만들고 또 그런 어떤 일들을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위가 건강해야지 우리 삶도 이렇게 풍요롭고 건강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비위를 건강하기 위한 방법 좀 알아볼게요. 그래서 비장은 한의학적 관점으로 저번 시간에 이미 얘기를 했으니까 오늘은 육부 중에 하나인 위장에 대해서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위가 참 중요해요. 저희 이렇게 가장 우리 중초에 자리 잡고 있고 음식을 제일 먼저 받아들이는 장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근데 그래서 위에도 참 관심 많죠. 우리나라 국민들 가장 많은 그 질환이 저는 위에 관련한 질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에 좋은 상식들은 많이 알고 계세요. 그래서 위가 안 좋다, 위에 좋지 않은 음식 다 알고 계시잖아요. 자, 매운 음식, 짠 음식, 술, 담배. 왜 위에 그렇게 안 좋다고? 절대 해선 안 된다. 위가 안 좋으신 분들 절대 이 네 가지 하지 말아라. 왜 그런지 아세요? 자, 그 이유를 한의학적으로 풀어드릴게요. 보면은, 자, 위는요, 토의 기운과 금의 기운 두 개의 기운이 같이 공존하는 장부예요. 자, 토는 습. 자, 습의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촉촉합니다. 하지만 금은 조하다, 건조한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위장은요, 이 두 가지의 성질로 어떻게 보면 음식을 잘 소화시키고 부서뜨리는 역할을 하는데, 이 조한 성질이 건조하기 때문에 위장은요, 촉촉한 음식을 좋아해요. 그래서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운 음식은 어떤가요? 자, 화의 기운입니다. 열을 내요. 그리고 위장이 당연히 싫어하겠죠.
더 건조하게 만드니까. 그리고 소금, 소금기 많은 음식, 짠 음식은 또 왜 싫어할까요? 자, 소금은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주변에 물을 이렇게 흡수해요. 그러니까 위에서도 건조한데 더 건조하게 만들죠. 그러니까 얘가 위가 당연히 싫어하겠죠. 그리고 또 담배도 하나의 불 아닙니까? 불. 자, 폐도 건조하게 하지만 이것도 위도 더 건조하고 열을 생산시키기 때문에 위장이 싫어하는 아이들입니다. 자, 또 술은 뭔가요? 알코올이죠? 이것 또한 불을 붙이면 불이 확 나고 또 물도 있기 때문에 습하고 화의 기운이 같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위와 똑같은 기운이에요. 같은 건 같은 끼리 싸우잖아요. N극과 N극이 싸우듯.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위장이 그렇게 안 좋아요. 그래서 절대 위장 질환이 있거나 위가 안 좋으신 분들 요 네 가지 매운 음식, 짠 음식, 담배, 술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동의보감엔 이런 말도 있어요. 가식을 하지 않고 음식을 적게 먹고 마음을 맑게 해야지 위장이 좋아진다. 네, 많이 먹으면 체하기도 하고 위장이 얼마나 무리가 가겠습니까? 그리고 또 정신을 맑게 해라. 근데 정신을 맑게 하는 건 왜일까요? 저희가 약간 정신을 정신줄 놓아서 막 살이 쪘다 이런 분들 혹시 들어보셨나요? 자, 이렇게 정신이 맑지 않고 이렇게 좀 스트레스 받거나 어떤 쪽으로 이렇게 극단적으로 치우치면, 자, 먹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컨트롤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정신을 맑게 하고 가식하지 않은 게 위장에 가장 좋은 생활 습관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은 좀 위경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자, 위경은요, 눈 아래부터 시작해서 얼굴 쪽에서 해서 쭉 복부를 타고 내려와서 다리, 그리고 발까지 이어주는 아주 긴 경락이에요. 그래서 그 위경에 가장 유명한 혈자리가 있어요. 그 족삼리라고 합니다. 만병통치혈이에요. 정말 저도 그 침치료하거나 뜸치료할 때 정말 족삼리 많이 썼습니다. 특히 그 노인 환자분들 오시면 혈자리를 많이 침을 많이 못 놔요. 왜냐? 기혈이 좀 약하시니까. 그럴 때 꼭 보건혈, 자, 건강을 유지하는 혈, 기운을 나게 하는 혈, 족삼리를 꼭 제가 썼어요. 다리 쪽. 그리고 다리 힘이 좀 약하시잖아요. 그래서 족삼리혈을 제가 썼는데, 그리고 이런 중요한 혈자리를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다리 보면요. 다리 이렇게 무릎 아래, 다리 보면은 다리 앞쪽이죠, 앞쪽.
딱 보면 큰 뼈가 있어요. 이게 경골이라고 하는데요. 요 이렇게 경골을 타고 쭉 올라옵니다. 와서 그 무릎뼈랑 톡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조금 옆으로 1시와 12시와 3시의 중간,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40, 90도에서, <laughs> 죄송합니다. 45도 방향으로 이렇게 딱 좀 옆으로 톡 넘어가면 거기에 쏙 이렇게 들어간 움푹 파인 부분이 느껴지세요. 그래서 그 부분을 지압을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요 족삼리혈을요, 뜸도 많이 뜨고 침도 많이 놓지만 여러분들은 이것을 좀 생활 속에서 하실 거기 때문에 이 족삼리혈을 이렇게 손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마사지 해주시면은 소화에도 좋고 위장 질환, 위에도 좋고 그리고 다리의 힘도 길러주고요. 또 우선 다리와 혈의 순환을 돕기 때문에 다리 살이 좀 붓기나 이런 것도 좀 빠져요. 그래서 족삼리혈 이렇게 지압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요, 중완혈이라고 있어요. 자, 위장의 모혈, 위경의 모혈인데요. 중완. 자, 중완은요, 모혈이라는 뜻은 뭐냐면 그 위장의 기운이 모이는 혈자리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그 중완혈도 저는 이렇게 뜸, 침 이런 걸 많이 이렇게 놓는데요. 그 소화 질환, 그러니까 소화 불량일 때도 중완혈을 많이 썼고요. 그리고 또 자, 위장 질환, 그러니까 위경련 아니면은 뭐 그 위산 과다, 위염, 위궤양 뭐 이런 질환에 많이 쓰이는 혈자리예요. 그래서 중완혈자리는 어디냐면 명치 끝과 우선 보면 중완혈은 이렇게 인체 이렇게 중간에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있는데 보면 명치 끝과 자, 배꼽 사이에 중간, 딱 중간 2분의 1이에요. 2분의 1 지점이에요. 그러면 자, 배꼽을 제가 제 배꼽과 명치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래서 거기에 2분의 1 그 지점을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시고 마사지 해주시면, 네, 마사지 해주시면은 우선 이걸 누워서 해주시면 좋으세요. 이렇게 자기 전이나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셔서 이렇게 복부 마사지 해주시면 변비에도 좋고 위장에도 참 좋잖아요. 그래서 그 중완혈을요, 지그시 눌러주시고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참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셀프 마사지, 지압혈, 족삼리랑 중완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 그 위장에 좋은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진짜 현대사회는요, 여러분, 좋은 음식 말씀드리기 전에 참 스트레스가 많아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많아서 이런 스트레스 때문에 위장이 참 음식도 제때 못하고, 아니면 스트레스 때문에 또 뭐 이렇게 잘 음식 가장 위장이 가장 현대사의 스트레스에 가장 민감한 부분 같아요. 그래서 그런 위장 관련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병원에 오셨었는데요. 위장이 좀 안 좋으시면 그러니까 머리도 안 아파요. 머리도 너무 아프고 등도 아프고 안 아픈 데가 없습니다. 허리도 아프고 그만큼 위장이 중요해요. 그런데 또 많은 게 위상과다, 식도염, 그리고 위염 요런 증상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그럴 때 저는 침 치료하면서 그런 분들한테 속쓰림이 있고 그러니까 위염이 있으신 분들한테 참마를 권해드렸어요. 참마는 또 다른 말로도 산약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 마를요, 죽을 써서 드실 때 같이 넣어서 죽을 써서 드시라고 이렇게 약식으로 이렇게 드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보통 저희가 일식집 가면요, 이렇게 마가 나옵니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마가 좀 담백해요. 그리고 이렇게 먹을 때 보면은 이렇게 뚝뚝뚝 그 점성 물질이 떨어져요. 근데 그게 그 뮤신이라는 성분 때문에 그런 이렇게 점성 물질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데요. 그게 우선 우리 그 뮤신이라는 성분이 소화샘을 자극해서 소화도 돕고요. 그리고 위 점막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단 주의할 게 뭐냐면 그 참마는 위를 이렇게 속쓰림이나 위염이 있을 때 이렇게 위를 다스리는 아주 좋은 음식이지만 기를 체하게 하는 기체 작용을 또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 그리고 좀 약간 좀 이렇게 살집이 있으신 분들, 좀 이렇게 살이 찌신 분들한테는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렇게 속이 더부룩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걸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으신 분들은 참마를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예. 도라지 있겠네요. 여러분, 도라지는요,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어요. 자, 폐에 좋은 음식으로 도라지, 거담작용도 있고, 기침에도 좋고. 그렇지만 또 위에도 참 좋아요. 우리 옛날에 뭐 잔치상이나 제사상에 빠지지 않는 나물이 있잖아요. 도라지 나물입니다. 왜냐면 음식을 그때 많이 먹잖아요. 근데 도라지도 같이 먹어야지 소화력을 도와줘요. 그래서 체하지 않고 음식을 잘 먹을 수 있게끔 항상 도라지가 빠지지 않았는데요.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반찬으로 도라지 나물 자주 해 드시면 약식으로 좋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도라지, 소화력에 좋은 도라지, 그리고 자, 위염과 위산과다, 그 위궤양, 이런 그 위질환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참마, 이 두 가지 음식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위에 좋은 에센셜 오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이에요. 자, 그러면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을 만약 체하셨을 때 복부, 그리고 위가 있는 그 지점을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 캐리어 오일, 뭐 코코넛 오일이나 아니면 아몬드 오일에 이렇게 희석해서 복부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꼭 소화제를 드시지 않아도요, 조금 지나가면 소화가 됩니다. 네, 좀 신기하죠? 바르는 에센셜 오일로 소화작용을 도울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 위열 증상이 나타나요. 위열 증상이, 한의학적으로 위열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우선 위열의 증상은 입에서 냄새가 납니다. 자, 위장이 안 좋으니까 구취가 날 수 있어요. 그리고 잇몸, 그리고 치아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배가 자주 고파요. 먹었는데도 계속 배가 고파요. 먹었는데 좀 이따 다시 배가 고프고. 예, 그런 증상들이 바로 위열 때문에 일어나는 건데요. 그럴 때 페퍼민트 오일로 그 위열 증상으로 일어나는 구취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참 쉽습니다. 자, 물이 한 컵 있으면 그 페퍼민트 오일 한 방울 딱 떨어뜨리고 이렇게 물을 이렇게 채워주세요. 그리고 잘 섞어주신 다음에 가글 하시면 되세요. 자, 어차피 오일과 물은 잘 안 섞이지만 나중에 이렇게 둥둥 뜨지만 그래도 잘 섞어서 가글을 해주시면 그 페퍼민트의 쿨링 효과, 그리고 소화에 좋고 위에 좋은 효과가 두 가지가 동시에 작용해서 위열로 인한 구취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네. 그러면 페퍼민트 오일, 자, 위열 증상, 그리고 소화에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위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위 하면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와 위가 이렇게 같이 다니잖아요. 같이 붙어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자, 위장과 비장을 이렇게 건강하게 해서 우리 소화력이 좀 좋아져서, 자, 우리의 삶이 좀 사람들과 소통도 잘 되고, 그리고 우리의 삶도 풍요로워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위장에 대해서 한의학적 생리 작용, 그리고 위장에 좋은 음식, 그리고 위장에 좋은 혈자리, 그리고 생활 습관, 그리고 에센셜 오일 말씀드렸습니다. 자, 비위 건강에서 오늘도 점심때 맛있는 음식 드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